영양제보다 운동, 과학이 증명한 진짜 장수 전략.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 무심코 하는 작은 습관들이 사실은 내 몸속에 있는 노화 시계를 빠르게도 느리게도 만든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까요? 아침에 뭘 먹고 하루 동안 얼마나 걸었는지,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았는지, 또 잠을 얼마나 깊게 잤는지가 그대로 내 생물학적 나이에 반영됩니다. 예를 들어 담배를 하루 한 갑씩 피운다면 통계적으로 평균 수명이 최소 10년 이상 짧아진다고 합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서 50년 동안 추적한 연구에서 나온 확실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생물학적 나이를 재보면 같은 나이라도 담배를 피우는 사람은 피우지 않는 사람보다 평균 3년 정도 더 늙어 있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단순한 생활 습관이 내 몸의 세포와 유전자 시계를 이렇게나 바꿔버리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기본적인 생활 습관 점검은 하지 않은 채 효과가 불확실한 영양제에만 수십만 원을 쓰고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네이처나 사이언스 저널에 발표된 논문들을 보면 영양제 대부분은 의약품처럼 강력한 효과를 보이지 않습니다. 효과가 뚜렷하다면 그건 이미 의약품으로 분류되었을 겁니다. 결국 영양제는 심리적 안정은 줄 수 있어도 노화 속도를 늦추는 확실한 방법은 아니라는 거죠. 차라리 그 돈과 시간을 운동이나 균형 잡힌 식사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그럼 진짜 과학이 인정한 방법은 뭘까요? 첫 번째는 절제된 식사입니다. 동물 실험과 사람 대상 연구를 종합해보면 칼로리 섭취를 약 25% 줄였을 때 수명이 연장되고 노화가 늦춰진다는 결과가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과학적으로는 칼로리 제한, 즉 절식이라고 부릅니다. 쥐 실험에서 칼로리 제한을 한 쥐는 덩치가 작지만 훨씬 오래 살았습니다. 사람에게도 같은 원리가 어느 정도 적용된다는 걸 관찰 연구들이 보여주고 있죠. 결국 가늘고 길게 사는 방법, 바로 절제된 식사입니다. 두 번째는 운동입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에서 수십 년 동안 성인들을 추적한 연구에 따르면 주 150분 이상 꾸준히 운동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46년 더 오래 살고 치매나 심혈관 질환 같은 만성질환 발병 위험도 크게 줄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운동이 단순히 근육을 유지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유전자 발현 패턴까지 바꾼다는 겁니다. 즉, 운동은 몸속 DNA 시계의 속도를 늦추는 강력한 항노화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수면입니다.
하루 68시간이 충분한 숙면은 뇌세포를 회복시키고 노폐물을 청소하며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수면 부족은 알츠하이머병의 위험을 높이고 면역 기능을 약화시키는 것으로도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잠을 줄여서 하루를 버는 게 아니라 결국 수명을 빼앗기는 셈이죠. 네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Nature Reviews Cardiology에 실린 연구에서는 만성 스트레스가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을 40% 이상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스트레스는 단순히 마음을 괴롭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 세포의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그래서 명상, 취미, 인간관계 같은 스트레스 완화 활동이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니라 과학적인 항노화 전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게 인간관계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 진행된 하버드 성인 발달 연구는 좋은 인간관계가 장수의 핵심 요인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소득, 직업, 학력보다 중요한 게 바로 가까운 관계의 질이었습니다. 외로움은 담배만큼이나 수명을 단축시킨다고도 합니다. 결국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에 관계의 질이 생물학적 나이에도 깊게 작용하는 겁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담배는 10년을 빼앗습니다. 절제된 식사는 노화를 늦춥니다. 꾸준한 운동은 유전자 시계를 늦춥니다. 숙면은 뇌와 심장을 지킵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좋은 인간관계는 장수를 보장합니다. WHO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의 평균 기대 수명은 83세 정도지만 건강 수명은 73세에 불과합니다. 즉, 평균 10년 동안은 병과 함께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생활 습관들을 관리한다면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서 건강하게 활력 있게 사는 건강 수명을 크게 늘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하루의 선택이 결국 나의 미래 10년, 20년을 바꿉니다. 오늘의 담배 한 갑이, 오늘의 30분 운동이, 오늘의 7시간 숙면이, 그리고 오늘 사랑하는 사람과 나눈 대화가 모두 내 생물학적 나이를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는 타고난 유전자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의 습관은 지금 이 순간에도 바꿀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쌓여 10년 더 젊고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행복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